3,500km 정도 돼가고 있는데 원래 이맘때쯤 이제
남산을 이렇게 가까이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진짜 많아요.
다음에 또 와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 첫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새해맞이 남산타워에 가서 해돋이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. 근데 시간이 조금 늦어져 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일출 시간은 7시 47분 정도인데 도착 시간은 한 7시 반 정도 될 것 같고, 원래 이맘때쯤 되면은 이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드디어 내 바이크 봉인 season off 막 이렇게 글을 많이 올리시는데 요새 날씨가 많이 안 추워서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아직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. 오늘 1월 1일자 기준으로도 최대 온도가 10도, 그 다음에 이제 영하 2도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솔직히 많이 껴입으면 바이크 탈만 하거든요. 그래서 라이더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날씨이지 않나. 근데 그만큼 환경오염이 많이 됐기 때문에 지구가 많이 따뜻해진 거 아닌가 싶어서 가슴이 아픕니다. 작년 한 요맘때쯤 진짜 막 영하 막 10도 막 이러고 이랬는데 올해는 어떻게?
뭐지?
근데 확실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날씨가 많이 따뜻했다가 이렇게 좀 추워졌다가 막 하다 보니까 그래서 도로가 약간 미끄러울 때가 있어. 코너길 같은 데 탈 때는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시간에 원래 차 진짜 많은데 나름 그래도 1월 1일이라고 차가 없네. 하긴 그것도 그렇고 다 어디 떠나 계시겠지? 오늘도 펭귄이랑 가고 있는데 사실 펭귄이랑 1월 1일에 같이 보내본 적이 없어요, 한 번도. 제 직업 특성상 항상 출장을 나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오늘 저에게는 조금 뜻깊은 날이고 정말 같이 시간을 보낸다는 게 정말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좀 어색했다. 나도.
뭐지?
부끄럽잖아. 제가 그리고 이제 키로수가 3500 정도 <clears throat> 목소리 왜 이래. <clears throat> 3500km 정도 돼가고 있는데 원래 이맘때쯤 이제 권장해 주신 대로 이제 엔진 오일을 갈아야 하거든요. 겨울철에는 어차피 새 거로 갈아봤자 겨울 동안 바이크를 많이 타지 않기 때문에 엔진 오일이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잖아요. 운동을 안 하고. 그게 또 별로 좋지는 않다고 하셔가지고.
엔진 오일이랑 휘발유랑 다른가?
그치. 엔진 오일은 엔진 그 안에 축이 있잖아. 사실 펭귄이랑 차를 빌려서 어디를 갔다 올까도 했는데 제가 차를 많이 몰아보질 않아가지고 사실 좀 긴장되더라고요. 예전에 명절 때 한번 형 차를 끌고 이제 시골에서 올라와 본 적이 있는데 주간 주행 때는 좀 괜찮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어둡거나 시야가 좀 잘 안 보일 때는 이게 너무 막 눈이 너무 뭔가 안 보이는 거예요, 시야가. 제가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오토바이는 이렇게 시트가 높고 시야가 이런 게 나름 펼쳐져 있잖아요. 거기에 익숙하다 보니까 내가 그냥 그게 힘든 거야. 시야가 제한적인 게. 확실히 사이드미러 볼 때 모르겠어요. 좀 오토바이에 최적화가 되어 있나 모르겠는데 운전을 이걸 많이 하니까 아무튼 이게 더 편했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뭐 당연하게 이제 중장거리를 갈 때는 당연히 차가 편하죠. 뭐 바람을 맞는 그런 피로도 덜하고 일단 운전 피로가 덜하지. 그래서 자동차 운전할 때는 졸음운전이 많은 걸 수도 있어. 사실 그때 명절날 올라올 때도 그 벤츠 차량에 자율주행이 있더라고요. 좀 좋긴 하더라. <laughs>
설정된,
근데 조금 무서운 건 있어. 어떤 게 무섭냐면은 이렇게 가다가 근데 그거는 너무 가까이 앞에서 줄여 속도를.
아,
그래서 그게 조금 움찔 이렇게 해. 서울 시내를 라이딩 할 때 기분 좋은 게 하나 있는데, 이렇게 항상 꽉 막혀 있다가 이게 뻥 뚫린 서울 시내를 달리면은 그만큼 만족감이 큰 게 없어. 너무 속 시원해. 평소에 너무 많이 막혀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해. 근데 차가 너무 기하급수적으로 많긴 해. 나 옛날부터 궁금했던 건데 여기 잠깐 이렇게 세우신 분들은 진짜 졸리셔서 하는 거겠지? 트럭을 몰고 버스를 모니까 운전할 때 피로도가 진짜 높을 것 같아. 아무래도 신경 써야 될 게 정말 많으니까. 나도 예전에 고속버스를 많이 타봤던 사람으로서, 근데 가끔 약간 피곤함이 느껴질 때가 있어, 운전에. 그때 좀 무섭긴 해.
우셔?
조신 걸 본 적도 있고, 이제 그때는 아무래도 기사님이 바로 빠른 판단으로 바로 휴게소에서 쉬고 간다고. 그치? 사람분들 막 이렇게 다 걸어가셔. 이 다리 위에서 보는 해도 멋있겠는데?
와우.
아, 방금 아찔했다. <laughs> 요새 혼다에서 새로 나온 모델이 이 클러치 모델이 있거든? 이렇게 클러치를 조작하지 않아도 기어를 바꿀 수 있고 그냥 클러치 안 잡고 1단으로 놔버려도 시동이 안 꺼지는데, 그런 모델들은 이런 데 올 때 진짜 편할 것 같아. 완전 스쿠터잖아.
아, 근데 생각보다 날이 좀 흐리다. 저 전등이 해처럼 보여가지고 해인 줄 알았네. 그러네. 저기 능선은 약간 불구스름한데 생각보다 엄청 빨리 왔어야 되네. <laughs> 내가 이걸 올라가는 걸 생각을 못했어.
그래, 난 생각했어.
너 약간 지금 좀도둑 같아.
가진 거 다 내놔.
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야야야야.
나 맞을래? 아니요.
아니요.
돈 있어?
아니요.
없어요.
<laughs>
<laughs> 남산을 이렇게 가까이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맨날 오토바이 타면서 지나가기만 해봤지? 지금 날이 생각보다 맑지 않아서 사람들이 탄식을 많이 하고 계세요, 지금. <laughs> 지금 해도 거의 보이지 않고 그냥 핑크색 구름이 그냥 보이는 정도? 이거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?
아까 남산타워
아, 사람이 진짜 많아요. 와. 그래도 조금 아쉬우니까 남산타워 쪽으로 좀 가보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. 근데 와, 와, 거의 후룸라이드야. 조금만 더 높은 데서 보고 싶어서 이 타워도 직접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. 비록 엄청 예쁜 해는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여기 와서 좋은 구경하고 좋은 생각 갖는 것만으로도 전 아주 성공적인 한 해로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을까?
응.
내려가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<laughs> 여기 2층에 만둣국집이 있더라고요. 떡만둣국 새해 맞이 먹고 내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빠 냄새 맡으니까 더 배고파졌어.
많이 부었지.
근데 맛있긴 하네. <laughs>
아, 그래도 구경 너무 잘했다. 새해부터 어떻게 부지런 좀 잘 떤 것 같아.
고마워.
아니야. 여기로 내려가면 남산 돈가스인데.
열렸나? 보기나 하자.
<laughs> 보기나 해? 열렸네.
열렸어?
<laughs>
아니야.
아, 다음에
아침엔 떡국이지. 사람 많다.
여기? 맛집이니까 또 들어가기 아쉽지 않겠어요? 그래서 막 찾아보다가 망원동에 피피커피라는 집이 있더라고요. 근데 오늘 연락을 해보니까 사장님이 영업을 하신대요. 오늘도 핸드드립이 또 엄청 유명하다고 합니다. 또 우리 같은 핸드드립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새해에 이 딱 따뜻한 커피? 이 참기 힘들지. 또 거기 카스테라가 있는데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까지 먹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또 어디 가고 싶은 데 없어?
집.
오케이. 근데 집이 제일 좋긴 해?
깜짝이야. 깜짝이야.
뭐지?
아니, <laughs> 아, 저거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지금? <laughs> 깜짝 놀랐네.
파워 당당이긴.
너무 당당하게 올라오시는 거 아니야? 근데 한 요쪽 동네 한번 살아보고 싶어. 특히 그 남산이랑 좀 가까운 데 있잖아. 물론 막 좀 언덕배기고 막 그런 데는 좀 힘들긴 할 것 같은데, 아 그래도 뭔가 낭만 있잖아. 거기에 사시는 분들은 그분들만의 고충이 있겠지 또? 넌 어떤 거 같아? 넌 낭만파야 현실파야?
현실이지.
<laughs> 아, 요 근처는 커피집이 맛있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요 근방 좋아하는 데가 되게 많은데 전에 올렸던 것처럼 히트커피 있고요.
뭐지?
포트레이트.
아, 포트레이트. 그래. 아이덴티티 커피 이거.
저기 맛있다.
저기 괜찮더라. 나 먹어봤어. 비비 커피.
안녕하세요. 와, 냄새 너무 좋은데?
순한 거 따뜻한 거 하나랑 차가운 거 하나 해주세요.
실험실
커피 실험실?
어허.
제 옛날 그라인더다. 이게 에스프레소 옛날 머신입니다. 이거 테이블로 만드셨어요. 오, 와, 커피 부푸는 거 봐. 핸드 드립으로 내려주셨는데 머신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맛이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다. 만족하시나요?
네.
따뜻한가요?
네.
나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데? 완전 두근두근 하는디? 그 원두 가는 양 봤지? <laughs> 아, 오늘 이렇게 일정 마치고 이제 집에 갈 건데, 아, 더 돌아다니고 싶어도 피곤하긴 하네요. <laughs> 엄청 피곤하고 집에서 제가 전에 사놓은 딸기 케이크 있는데 그거랑 우유랑 좀 마시면서 몸 좀 녹이고 넷플릭스 좀 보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올 한 해 처음부터 이렇게 좀 부지런하게 한번 살아봤는데, 아, 이거 부지런하기 힘드네요. <laughs> 새해 첫 라이드 영상을 이렇게 이제 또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안나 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, 전 근데 즐거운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행복하고 즐겁고. 너 항상 웃는 일만 가득할 수는 없죠 당연히. 하지만 그래도 끝까지 긍정 잃지 마시고 아주 힘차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음에 봬요. 안녕.